신경세포체는 이렇게 핵이랑 세포질로 구성이 되는데 뉴런에 양분을 공급해주고 물질 대사를 조절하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그걸 신경세포체라고 하는군요.
네.
가지돌기는요?
그리고 가지돌기는 요 신경세포체에서 이렇게 뻗어지는 돌기인데 다른 뉴런이나 감각기로 감각기에서 이렇게 자극을 받아들여요.
네. 아, 자극을 받아들이는 걸 가지돌기라고 하는군요.
네.
어허.
그리고 음, 축삭돌기가 있는데
어, 축삭돌기요?
네. 이게 신경세포체에서 나오는 긴 거, 긴 돌기고 네.
어, 네.
다른 뉴런이나 반응기의 흥분을 얘는 전달해주는 거예요.
아, 가지돌기는 받아들이는 거고 축삭돌기는 전달하는 거군요. 자극을.
네.
어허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